네, 오늘이 이십삼 년 칠월 오일입니다. 오늘 제가 주변에서 직접 찍은 사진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의 식물들은 아주 많아요. 어, 그 식물들의 이름도 각각 있죠. 근데 그냥 뭐 예쁘다 하고 지나가는 것보다는, 어, 실제로 이름을, 식물 이름을 알고 꽃 이름을 알고 그러고 보면 훨씬 더, 어, 의미가 있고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어, 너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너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제 그런 김춘수 시인의, 어, 시도 있죠. 그래서, 음, 식물에 관심을 가지고, 어, 꽃 이름을, 어, 식물 이름을 알아보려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의미도 있고 재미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제, 어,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어, 주변에 있는 식물들을 소개하지만 뭐 나중에는, 어, 이제 좀 먼 곳에 또 큰 산들에 뭐 설악산이나, 어, 백두산이나 뭐 이제 큰 산들에 그런 그 식물들, 무슨 식물들이 있는지 그런 것도 이제 소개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식물은, 음, 마로니에라고 들어보셨죠? 우리 가시칠엽수, 서양칠엽수라고 하는데 이제 흔히 마로니에라고 해요. 그냥 칠엽수가 있는데 이제 그것은 일본 칠엽수라고 하고요. 이제 그것은 마로니에가 아니에요. 어, 두 개의 차이점은 물론 잎도 차이가 납니다. 잎만 보고도 두 개가 구분이 되지만, 어, 제일 확실한 것은 가시, 열매에 가시 같은 것이 달려 있느냐의 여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열매에 가시가 달려 있죠. 그래서 이것을 가시칠엽수라고 합니다. 서양칠엽수라고도 하고 이제 이것을 마로니에라고 합니다. 어, 마로니에 공원이라고 이제 서울 대학로에 있죠. 어, 거기에 마로니에가 진짜로 심어져 있는가, 이제 그것을, 어, 이제 제가 아니라 뭐, 어, 어떤 분이 조사를 해봤다고 하는데, 어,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마로니에이고요. 가시칠엽수. 자, 이것은 길에서 흔히 보는, 어, 개소시랑개비라고 해요. 어, 조금 이렇게 보면 잎이 양지꽃보다, 어, 훨씬 좀 작아요. 양지꽃은, 어, 타원형, 계란형에 가깝죠. 예, 톱니도 좀 듬성듬성하고 무엇보다 꽃이 작아요. 꽃이 양지꽃이나 뱀딸기 이런 거보다 훨씬 작습니다. 절반 이하로 작습니다. 길에 아주 흔해요.
자, 이거는 개소시랑개비 조금 더 가까이 찍은 사진입니다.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이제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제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보는 게 개소시랑개비지만 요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는 요 꽃잎이 이거보다 훨씬 작은 게 있어요. 그것은 좀자가 붙어서 좀개소시랑개비라고 하는데 그런 식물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건 열매예요. 잎만 보고도 이거 계수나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열매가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계수나무는 암나무, 숫나무 따로 있어요. 암수 땅그루이고 이것은 열매가 맺었으니까 당연히 암꽃이 폈겠지요. 그리고 계수나무는 나중에 가을에 이제 노랗게 단풍이 드는데 그 노랗게 단풍 든 잎을 모아가지고 한 곳에 모아서 이렇게 놓으면은 아주 달콤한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해본 적이 있는데요. 어, 그렇게 모아뒀다가 통에 모아뒀다가 수십 장의 어, 단풍 든 계수나무 잎을 모아뒀다가 어, 딱 뚜껑을 열었을 때 거기서 나는 그 달콤한 향기, 어, 지금도 잊히질 않습니다. 계수나무고요. 어, 우리가 뭐 계수나무가 계피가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 아니고요. 계피는 우리 그 뭐 수정과 만들고 뭐 한약재로도 쓰고 하는 그 계피는 계수나무가 아니라 이제 그 카시아라고 하는 그 육계나무 종류, 어, 그쪽 계열의 국내에 자생하지 않는 식물입니다. 자, 요것은 음, 열매가 완전히 익지 않았지만 딱 봐도 꽃사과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이 야광나무하고 특히 이제 이건 털이 있기 때문에 어, 털 야광나무하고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은 털 야광나무는 열매가 이렇게까지 크질 않아요. 그리고 열매에 지금 꽃받침이 남아있죠. 떨어지지 않고. 어, 요거는 꽃사과고요. 그 털 야광나무는 열매가 이거보다 작고 꽃받침이 일찍 떨어져요. 그래서 둥그런 열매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꽃사과입니다. 자, 요거는 능소화이지요. 어, 길에서 흔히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제 요즘에 보면 능소화하고, 어, 마담갈렌 능소화, 그리고 미국 능소화 이런 것들이 잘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 능소화는 이렇게, 음, 꽃이 어떻게 달리나 보시면 꽃 화서, 어, 꽃차례가 쭉 늘어져서 거기서 꽃이 듬성듬성 듬성 이렇게 하나씩 늘어져서 달리죠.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게 꽃은 생겼고요. 근데 이제 어, 마담 갈렌 능소화라고 하는 거는 꽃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꽃 차례가 이렇게 길게 나와서 늘어지질 않고 모여서 달려요. 꽃이 꼭 모여 달리는 것처럼. 어, 그건 마담 갈렌이고, 그리고 이제 어, 꽃도 이거보다 좀 작고 좁으면서 빨간색이고 꽃 받침도 빨간색인 것 있어요. 이제 그거는 미국 능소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마담 갈렌은 사실 그 능소화와 미국 능소화의 교잡종으로 어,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다릅나무예요. 다릅. 뭐 이제 설인데, 어, 다릅나무는 이제 그 줄기를 단면을 봤을 때 이제 속에 들어있는 목재 심재하고 겉에 들어있는 목재하고 색깔이 달라서 다릅나무라고 한다 라는 그런 설도 있어요. 이제 뭐 이름의 유래는 아주 명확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콩과 식물이고요. 이렇게 이제 보면 이제 어, 피기 시작하려고 해요. 몇 개 피려고 그러죠. 어, 요거하고 이제 비슷한 식물이 솔비나무라고 있어요. 솔비나무는 제주도 쪽에 자라고, 어, 이 다릅나무보다 잎, 그 소엽, 잎의 개수가 더 많아요. 다릅나무는 이제 제주가 아니더라도 어, 전국에 여기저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다릅나무예요. 이거는 이제 꽃이 아까 거보다 조금 더 많이 피었죠. 자, 이것은 열매만 이렇게 이제 찍어 놔서 잎이 잘 안 보여서 이제 판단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어, 요거는 말채나무입니다. 잎을 보시면, 어, 잎이, 잎, 잎맥이 이렇게 보시면 잎의 맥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끝나죠. 어, 말채나무는 잎맥의 개수가 적어요. 네 개에서 많으면 다섯 개, 어, 여섯 개 요 정도. 거의 네다섯 개 정도가 이제 많습니다. 말채나무고 잎이 마주 달립니다. 그리고 열매가 이제 요거는 빈약하게 하나밖에 안 달렸지만 또 이제 제가 주변에 본 다른 나무는 되게 많이 달린 나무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열매의 끝부분에 이제 암술대가 어, 일찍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열매만 딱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층층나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이 말채나무보다 잎의 맥의 개수가 더 많고 잎도 이렇게 마주나지 않고 어긋나고 열매 끝에 암술대가 이렇게 어, 뾰족하게 붙어서 남아 있습니다. 어, 이제 나중에 완전히 익으면은 그 암술대가 떨어질 텐데 지금 현재 그 유월 말 칠월 초 뭐 이런 그 시기에는 그렇게 암술대가 남아 있어서 층층나무 열매하고 구분이 됩니다. 고매말채나무는 좀 남부지방에 자라는데 잎맥이 이거보다 많아요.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도 어, 잎이 나고, 이, 이 잎맥이 그렇게 나고, 예, 잎의 모양도 조금 더 어, 날씬한 편입니다. 이거는 말채나무입니다. 자, 요것은 음, 담쟁이 덩굴 중에서 미국 담쟁이 덩굴이에요. 그냥 담쟁이 덩굴은 잎이 세 장으로 갈라지거나 이제 아니면 한 장으로 보이는 것들도 있고 그러는데, 이것은 이제 잎이 다섯 장으로 보이죠. 어, 손가락 모양으로 장상이라고 그래요. 열매가 이제 이제 막 어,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요거 이제 역시 잎이 이렇게 다섯 장으로 보이죠. 미국 담쟁이 덩굴의 꽃이에요. 이 시멘트 담벼락에 있는 거는 더워서 그런지 꽃이 좀 일찍 폈던데, 이제 여기는 지금 피고 있어요. 자, 꽃 이렇게 생겼고요. 자, 꽃 확대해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담쟁이 덩굴 꽃하고 미국 담쟁이 덩굴하고 아까 잎의 개수로 구분이 가능하다고 했죠. 담쟁이는 주로 세 개, 하나짜리도 있고, 어, 미국 담쟁이는 이렇게 다섯 개 잎이. 그런데 사실 꽃만 봐도 구분이 돼요. 이제 이 꽃의 수술대하고 수술대 길이하고 꽃밥 길이하고 이렇게 보면 이 미국 담쟁이 덩굴은 어, 수술대 길이하고 꽃밥 길이하고 어, 그냥 엇비슷해 보입니다. 근데 그냥 담쟁이 덩굴은 수술대가 훨씬 길고 꽃밥이 짧아요. 그래서 사실은 수술대의 길이와 꽃밥의 길이 비율을 봐도 어, 그냥 담쟁이 덩굴인지 미국 담쟁이 덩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범부채이죠. 어, 범부채 잎이 이제 부채 혹은 부채살처럼 보인다고 해서, 그리고 꽃에 그 호랑이 무늬, 호피 무늬처럼 보인다고 해서 이제 그래서 범 부채, 아, 그래 범부채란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관상용으로 많이 심어 기르는 편입니다. 꽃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음, 꽃잎에 이렇게 그 호피 무늬처럼 뻘겋게 무늬가 있고, 어, 가운데 이렇게 솟아있는 것이 주황색으로 솟아있는 것, 그게 이제 수술이고, 오른쪽에 약간 나팔 모양, 긴 나팔 모양 비슷하게 나와 있는 그게 암술입니다. 암술대. 자, 범부채. 한약으로도 쓰죠. 사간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음, 딱 봐도 이제 메꽃 종류지요. 근데 이제 우리가 길에서, 어, 흔히 보는 메꽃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메꽃, 또 하나는 애기 메꽃. 구분하는 것은, 어, 사실 잎 모양하고 꽃 자루의 날개예요. 여기 잎 모양을 이렇게 보면 잎 모양이 이제 잎의 밑부분에서 또 그 양쪽으로 갈래 조각이 있죠. 이런 것은 애기 메꽃이에요. 그냥 메꽃은 잎이 그냥 날씬해요. 옆에 갈래 조각이 없이 그냥, 음, 단조롭게 날씬합니다. 요건 이렇게 이 밑부분이 이렇게 두세 갈래로 크게 갈라져서 이제 퍼져 있기 때문에 애기 메꽃이고요. 어, 뭐 오늘 찍은 요 사진에는 그 제가 꽃자루 부분을 따로 찍지는 않았는데, 어, 이 꽃자루 부분에 애기 메꽃은 날개가 있습니다. 근데 그냥 메꽃은, 어, 잎 모양도 틀리지만, 어, 이 꽃자루에 날개도 없습니다. 가운데 암술대가 이렇게 보이죠. 핸드폰으로 그 동영상을 찍으면, 어, 이렇게 깔끔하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어, 카메라로 찍은 것을 보면 확대를 해서 좀 더 이렇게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골무꽃 종류죠. 근데 이제 참골무꽃인데요. 어, 원래는 참골무꽃은 바닷가에 참 많아요. 막 서해안, 뭐 태안 이런 데 가봐도 많고, 제주도 뭐 협재해수욕장 이런 데 가봐도 아주 많아요. 바닷가에 참 많이 자라는 것 같고요. 개화기도 굉장히 길더라고요. 어, 거의 여름에도 볼 수 있지만, 음, 늦가을까지도, 어, 꽃이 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시월, 십일월까지도, 어, 안면도 쪽에서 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요것은, 음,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사실 그냥 그 골무꽃, 어, 우리 흔히 산에서 보는 산골무꽃, 산골무꽃보다는 이제 잎이 확실히 좀 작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칫솔골무꽃이라고 하는 반지련이라는 약용식물이 있는데, 이제 그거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이 참골무꽃은 입술이, 아랫입술이 이제 아래로 내려와 있고, 어, 이제 반지련은 아랫입술이 앞으로 쭉 빠져 있어서 좀 달라요. 이렇게 보면 참골무꽃은 이제 이 꽃의 아랫입술 부분이 밑으로 이렇게 다 보여요. 근데 이제 반지련, 칫솔, 칫솔골무꽃은 이제 이렇게 입술이 밑으로 내려오질 않고 앞을 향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그, 어, 달리는 줄기 잎도 좀 더 자잘하고요. 자, 이것은 털개구리 미나리예요. 일단 여기 보시면 털이 보이죠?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일단 이렇게 털이 있고, 어, 잎이 이렇게 생겼으면 털개구리 미나리 혹은 젓가락나무를 떠올려야 됩니다. 어, 그냥 개구리 미나리는 이제 잎의 형태가 이러질 않고요. 되게 자잘하고요. 개구리 자리는 아예 털이 없어요. 어, 거의 이제 더 물이 많은 곳에 자라죠. 그 윤기가 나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어, 털이 많이 달려있는 이런 형태의 이파리를 보면 젓가락나물 아니면 털개구리 미나리예요. 이제 결정적인 것은 열매예요. 네, 꽃은 이렇게 생겼고요. 젓가락나물과 구분하는 것은, 어, 열매인데, 열매 사진 찍은 게 있는데 안 넣었군요. 근데 여기 밑에 이렇게 보면, 어, 열매 사진을 따로 잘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어, 그 사진이 빠졌나 보네요. 그래도 이제 희-, 희미하게 보이니까 보시면 이 털개구리 미나리는 열매가 모여 있는 것이 이제 구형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젓가락 나물은 긴 타원형이에요. 열매 모양을 보고 그 두 가지를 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잎의 넓이도 이제 이 털개구리 미나리는 잎이 좀 넓은 데 비해서 젓가락 나물은 잎이 이거보다 날씬합니다. 자, 이것은, 어, 페루꽈리예요. 페루꽈리. 페루 원산의 식물이고 꽈리하고 닮았다고 해서 이제 페루꽈리입니다.
자, 보면, 어, 꽃이 이렇게 활짝 벌어진 모습을, 어, 보기가, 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았어요. 페루꽈리를 저도 많이 만났지만 이렇게 활짝 벌어진 것을 못 보고 오므려져 있는 모습을 훨씬 많이 봤어요. 열 번 보면 뭐 여덟, 아홉 번은 오므리고 있는. 왜 그런가? 그것은 이 꽃이 점심 지나서, 어, 한낮에 점심 지나서 이제 오후 되면서부터 피기 시작해서 벌어져서 이제 또 오후, 늦은 오후가 되고 이제 저녁에 가까워지면 또 오므리죠. 그리고 다음날 떨어지고. 그래서 얘가 딱 하루 펴고, 어, 떨어지는 꽃이거든요. 그래서 이 항상 요걸 보려면, 어, 오후에, 음, 꽃이 벌어져 있을 때 봐야 되는데, 이제 아침에 가서 보거나 또 다 오전에 보거나 또 오후 늦게, 어, 이제 해 져갈 즈음에 보거나 출퇴근길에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꽃이 활짝 벌어진 모습을 잘 못 보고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만, 어, 보곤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어, 오후에 갔더니 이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열매는 뭐 꽈리하고 엇비슷해 보이죠? 좀 다르긴 하지만 페루꽈리고요. 자, 이것은 이제 덩굴성 식물인데, 어, 풍선덩굴입니다. 지금은 이런 모습이고, 자, 꽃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꽃 확대해 보면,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작아요. 꽃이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요 풍선덩굴이라는 이름은 열매가 풍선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풍선덩굴입니다. 나중에 지금은 이제 이제 막 꽃이 피기 시작해서 열매는 없고요. 나중에는 이제 꽃하고 열매가 같이 혼재해 있는데, 어, 그러면 이제 뭐 풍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풍선 같아요. 자, 이제 복습이에요. 아까 보셨죠? 이제 열매에 가시가 있는 가시칠엽수 마로니에. 네. 이거는 개소시랑개비. 양지꽃보다 꽃이 작습니다. 그냥 말로만 했기 때문에 이제 정확한 이름을, 어, 좀 알고 싶으실 수 있어서 제가 이제 밑에다가 글을 써놨습니다. 계수나무 열매입니다.
꽃사과죠. 등 열매에 이렇게, 어, 꼬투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능소화지요. 이제 유사종에 비해서 꽃차례가 쭉 늘어져서, 어, 꽃이 이렇게 듬성듬성 달립니다. 모여 달리지 않아요. 능소화는. 자, 다릅나무입니다. 다릅나무. 이거하고 유사한 거는 아까 솔비나무라고 했죠. 근데 제주도 쪽에 자라고 잎이 이거보다 잎 개수가 많습니다. 말채나무, 열매 끝에 이제 암술대 흔적이 없고 층층나무하고 다른 것, 그리고 잎의 맥이 네 개, 다섯 개로 적은 것, 그게 이제 말채나무의 특징입니다. 자, 미국 담쟁이 덩굴, 잎이 다섯 장, 그 담쟁이랑 다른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수술대의 길이와 이제 꽃밥의 길이, 크기, 어, 그게 이 담쟁이 덩굴하고 차이점입니다. 꽃만 보고도 구분이 됩니다. 잎도 구분이 되고요. 자, 범부채, 관상용으로 많이 보시죠. 자, 애기메꽃, 애기메꽃은 이제 잎의 모양 그리고 꽃자루의 날개가 핵심입니다. 잎 모양이 이렇게 생기면 애기메꽃입니다. 자, 골담초 중에서 참골담, 아, 골담초? 잘못 썼네요. 골무꽃이에요. 어, 이거 오타입니다. 골무꽃, 참골무꽃이에요. 자, 이거는 털개구리 미나리. 털 있는 거 젓가락나무라고 구분하는 거는 열매의 모양, 열매가 모여있는 모양이 구형이면 털개구리 미나리, 긴 타원형이면 젓가락나물. 사실 이게 그 꽃이 지금 꽃잎이 있지만 이 형태로 열매가 달리거든요. 그래서 꽃의 그 모습을 봐도 이제 자방의 모양이 젓가락나물은 벌써 타원형을 띠고 있어요. 이거는 털개구리 미나리. 자, 이거는 페루꽈리. 오후가 되어야, 낮 점심이 지나야지 이제 이렇게 꽃이 활짝 펴집니다.
풍선덩굴, 열매가 풍선처럼 생겼다고 해서 풍선덩굴이죠. 자, 이렇게 복습까지 해보았습니다. 이상 오늘 어, 직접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 어, 식물 이름하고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